중구가 폭염 속 온열질환 등에 노출된 폐지수집 노인 보호를 위해 긴급 지원을 펼쳤습니다. 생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리로 나서는 노인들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중구청이 폐지수집 노인 보호에 나섰습니다. 폭염 기간 중 폐지수집을 중단토록 하고 그에 따른 손실금을 보전해주는 것으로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중구는 이를 위해 지난 유월 관내 폐지수집 노인을 전수조사했고 총 쉰 명을 선정했습니다. 지난해에 비해 열여덟 명 늘었습니다. 총 지급액은 십만 원으로 한 번에 오만 원씩 두 번에 걸쳐 지원됩니다. 지난 십육 일 일 차 지원이 진행됐고 이달 말경 이 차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지원금은 구 이웃돕기 사업을 위해 들어온 후원금이 활용되는데 대상자 대부분이 복지급여 수급자라 법정급여 추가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중구는 이와 더불어 막바지 더위에 매일 개별 안부를 진행하고 가까운 무더위 쉼터 휴식을 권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